자, 3번이야. 3번입니다. 자, 찾아볼까요, 먼저?
For example.
For example 있고요. Imagine 있고요.
But
Ordinarily. But. By the way. By the way. By the way. By the way. By the way 편의점이야? By the way. By the way. 자, for example 예시. Imagine 예시. Ordinarily 얘도 예시겠고. But 대충, 대충. By the way 얘도 대충. 일단 처음에부터요. For example 그것까지 다 봐야겠죠. 예시 안에 들어가 있는 내용이니까. 시작.
영화에서의 움직임의 사용은
오케이. 자, in movie composition 3번입니다. 영화 composition 구성이죠. 영화 제작할 때 움직임의 사용은
긍정적일 수
오케이, positive, 긍정적일 수가 있습니다. positive였습니다. 자, 일단 키워드는 motion이겠네. motion, 그죠? motion. 아, 근데 여기 지금 완성책에는 이렇게 그림을 그릴 공간이 좀 없잖아.
스티커.
스티커까지 왔어요? 자, 다음.
예를 들어 움직임은
움직임은 자, along a definite line. 3번. Definite line, 뚜렷한 선, 뚜렷한 선을 따라가는 움직임은
하는
오케이, tend to carry. 자, 옮기는 경향이 있습니다. 운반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관객들의 눈을
그렇지. 관객들의 눈을 옮깁니다. With it 1번. 그것과 함께 it가 뭐야?
Movement.
Movement. 그렇죠. Or 3번 치고 또는 심지어 ahead of 1번. 그것보다 함께 옮길 수도 있고요. 그것보다 먼저 보낼 수도 있네요. Acting 역할을 하면서 as a sort of 자, 4번.
어,
Equivalent 대등한, 대등한, equivalent 대등한, counterpart 대용물, 대등한 대용물로서 역할을 하면서 뭐가요? 움직임이. 어때요? 일단 소재는 무조건 움직임이에요. 연결해볼게. 예를 들어서니까요. Movement 물결. 앞에 뭐야?
모션.
Motion 연결한 거예요. Motion. 그냥 구성에 있어서 긍정적이라고 그랬어요. 그러면 이제 구성에서 어떤 역할을 하느냐 이렇게 나온 건데, 청중들의 눈을 끌고 가서요 역할을 하는데 움직임이 뭐로 역할을 하느냐? 빈칸은 일단 플러스 마이너스요. 플러스지, 플러스. 왜 positive라고 했잖아. 왜 positive가 따라 내려와서 일단 빈칸에 positive 어휘 플러스. 자, 영화에서의 움직임이죠. 영화에서 움직임이죠. 움직임. 움직임이 자, 어떤 역할을 하느냐. 자, 어쩐다고요? 아, 긍정적이래요. 긍정적인. 긍정적인. 긍정적인 역할을 하는데 영화에 있어서 움직임이. 그래서 이제 예를 들어준 거에 이제 빈칸이 들어가 있으니까요. 예를 들어줬어. 이거의 예야. 예를 들었어요. 영화에서의 움직임은 그래, definite line이니까 어떤 쫙 어떤 뚜렷한 선을 따라서 움직이는 것은 관객의 시선을 옮기는 거고요. 이동. 관객의 시선을 이동시켜서요. 그리고 어떤 역할을 하느냐. 자, 뭐뭐로서 역할하는 거예요. 뭐로서 역할. 자, 이거 찾으라는 얘기지? 자, 핵심은 움직임이야. 움직임이 영화에서 어떤 역할을 해주느냐. 자, 또 볼까요? Imagine에서 또 얘네. 그죠? 또 얘예요.
생각해봐.
조금 건너뛸게요. 그래서 but으로 가겠습니다. But 그러나.
하지만,
상상해봐라. 상상해봐라. 또 얘야. We have a car drive along a road in the direction of village. 자, we the village. 2번.
우리가 차를 드라이브 하면서 그 마을로 가는 길을 그 길로 드라이브한다.
오케이, 우리가 말이야. 자, 가정을 해보자. Car drive 한다고 생각을 해보자. 물결 친다. Car drive. 연결해야 되겠죠? Car drive. 뭐가 있어요? 위에. 그렇죠. 그게 movement죠. Movement야. Along the road. Along the road. 또 물결. 길을 따라서. 길을 따라서가 위에 뭐예요? Definite line이죠. Definite line. 오케이? 마을로 가는 길이야. 저기 밑에서 또 예를 들어준 게 뭐냐면 차 운전이죠? 차 운전이에요. 네, 이제 시골길을 따라서 가는 거죠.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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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면서 저, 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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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
와,
그렇죠. 그죠?
어,
지금 몇 개가 있겠죠, 이렇게. 이건 나무가 있어.
와,
와. 미대를 갔어야 돼요. 가자. 갑니다.
그 움직임은 강하게 그 관객들의 눈을
오케이, 그 움직임은 그렇죠.
send가 뭐야?
Send 보내는 거죠. 눈을 보냅니다. Racing 달리기는 거예요. 달리기. 눈이 달리게 하는 겁니다. Along the road 1번. Ahead of the car. Ahead of the car 1번. 차보다 앞서서. 그리고 어떻게 하게 돼요? To focus on village. 끊어.
마을에 초점을 맞추게.
맞추도록 합니다. 이런 얘기예요. 자, 갑니다. 그 움직임은 말이죠. 시선을, 관객들의 시선을 보내요. 똑같이 나오네. 자. 관객 시선을 보내요. Send, send. 이거지. 그 달리기 하는 거죠. 길을 따라서. 그래가지고 ahead of car, 그러니까 차보다 더 앞서 물결. Ahead of car 물결 치고 차보다 더 앞서서 뭐 하게 만드냐면 focus on the village죠. 물결. Ahead of the car, focus on the village 물결을 치고 일단 순서상 그게 어디로 가야 돼? 빈칸으로.
길을 따라서 시선을 옮기는 거야, 지금. 시선을 옮기는데요. 자, 보세요. 시선을 옮겨요. 그래서 어디로 가요? 시선을 어디로 보내? 시선을 어디? 마을 쪽으로 시선을 초점을 맞춰주는 거야. 그쪽. 마다. 자, 차를 타고 이제 가는 거야. 쭉 가고 있어. 그래. 사람들은 이제 저쪽에서 요거를 보는 거지. 자, 쫙 이렇게 쫙 났어요. 아, 자, 드라이브를 하고 있어요. 네, 소연이라고. 이렇게 드라이브 쭉 여기 마을 있다. 쭉 요걸 보는 거지, 사람들이. 아? 그 뭐 하는 거냐면 요걸 이제 일단은 결국 이제 움직임이 사람들의 시선을 그 다음 장면으로 보게 만드는 거지. 그 다음 장면이 어디다? 마을이라는 걸 알게 해주는 거야. 그리고 마을 쪽으로 시선을 옮겨주는 거야. 자, 이게 뭐냐, 그치? 그 다음부터 logically 잡아주고. 아, 논리적으로 setting the mental stage. Setting, 준비시키다, 준비하다. 정신적인 무대를 논리적으로 준비시켜요. For following scene. 3번. 다음 장면을 위한 정신적인 무대를 준비시켜요. Made 물결 앞으로 가서 village itself. 마을에서 만들어지는 그 다음 장면이야. 저기서 자, 보세요. 시선을 초점시켜가지고요. 다음 장면을 머릿속으로 자, 다음 장면을 준비시키는 거죠. 준비. 머릿속으로, 마음속으로, 마음속으로. 자, 움직임이 보여주는 거는 결국은 요거야. 시선을 저쪽으로 옮겨가지고 그 다음 장면을 생각하게 만드는 거죠. 자, 이제 요거 똑같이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요거를 함축하는 말을 여기서 골라야 돼. 요거를 함축하는 말, 밑에다 써져 있는 거지. 요거를 함축하는 말. 자, 봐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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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보세요, 이거. 뭐야? 뭐 하는 거야? <laughs> 자, 요걸 보라 그래, 요거, 요거.
가리키는
아니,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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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요거 보라 그래.
시선.
요거를 영어로 뭐라고 해?
포인트.
이걸 포인트라 그래. 가리키는.
어? 이렇게 가리키는 거야. 자, 그럼 무슨 말이냐면 포인터가 되는 거지. 이게 포인터 가리키는 거야. 딱 가리키는 거예요. 가리키는 거. 근데 composition은 구성적인 가리키는 거야. 신호라고 보자. 포인터 이거 신호. 구성적인 신호. 구성상의 신호. 무슨 말이야? 그 다음 장면을 알게끔 해주는 거잖아. 가리키는 그 다음 장면이 뭔지를 보게끔 만들어주는 거지. 뭐가 움직이는 거지. 요거야 이렇게 보여주는 거야. 네. 이거 시간이.
어.
아쉽다.